딱 그렇게 세 분이 진짜 택연 선배님, 은우, 석진이 형 이렇게 되게 다 놀랐던 것 같아요. 수호 선배님, 수호 선배님도 대박이었어요. 수호 선배님도 진짜 와, 인간이신가? 뭐 이런 생각했어요. 음료수 사주고 싶은 idol? 아, 한 명 있어요. 아, 그 한 팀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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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근데 꽤 됐는데 그 동키즈의 동키즈 친구들이 되게 귀엽거든요. 그 친구들이 되게 착하고 그래서 동키즈 친구들도 음료수 사주고 싶고 되게 살가운 친구들 보면 밀키스 하나씩 사주고 싶죠. 그리고 에이티즈의 산이라는 친구도 막 드라마 되게 잘 봤다고 막 형 드라마 너무 재밌어요 이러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아, 고마워 막 이랬었는데 뭐 그런 그런 아기 같은 친구들 너무 다 어리, 어리던데요? 아, 갓세븐 선배님 노래 제일 좋아하는 거? 와, 어렵다. 다 너무 좋은데? 하나 꼽기가 힘든데? 어, 뭐, 갓세븐 선배님들? 저는 딱 좋아. 지금처럼 만만만만만만 이거 제일 좋아하는 데이식스 노래. Congratulation. 요새 날씨가 좋아가지고 진짜 카드 형들 올라올라 많이 듣고 어, 그런 신나는 거 많이 들어요. 올라올라, Ride on the Wind, 어, 또 뭐 있지? 어, 뭐 그런 거? 댄스곡? 살짝 설렜어 이것도 좋더라고요. 그것도 많이 듣고 어, 그 약간 그런 날씨 좋을 때 빛나리, 빛나리도 요새 많이 들어요.
작은 것들을 위한 시, 약간 이런 약간 음, 초여름 분위기 나는 곡들 있잖아요. 따뜻한 노래, 그런 거 많이 들어요. All boy group I love you. Okay? All all Korean idol boy group love. All all love. All idol group, all idol group member, all love.